부처님은 외로움을 어떻게 바라보셨을까? 마이너스 외로움이 깊어지는 나이 마이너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부처님의 가르침 앞에 함께 앉게 되어 참으로 고맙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말씀을 자주 하십니다. 사람이 점점 없어집니다. 이상하게 마음이 허전합니다. 혼자 있으면 자꾸 슬퍼집니다. 젊었을 때는 바쁘게 살았습니다. 가족을 챙기고 일터에 나가고 친구들과 어울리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집이 조용해집니다. 자식들은 멀리 나가고 오랜 친구는 하나둘 떠나가고 배우자마저 먼저 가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럴 때 찾아오는 감정이 바로 외로움입니다. 오늘은 이 외로움이라는 마음을 부처님은 어떻게 바라보셨는지, 그리고 우리는 이 마음과 어떻게 함께할 수 있는지 조용히 함께 돌아보려 합니다. 급하게 답을 찾으려 하지 마세요. 그저 부처님의 말씀을 따라 천천히 걸어가 보시면 됩니다. 외로움은 정말 피해야 할 감정일까요? 아니면 우리를 깊은 곳으로 안내하는 수행의 문일까요? 마이너스 부처님도 외로우셨을까? 마이너스. 부처님은 왕궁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모든 것이 풍족했고 사람들의 사랑도 넘쳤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29살에 모든 것을 버리고 출가하셨습니다. 왕궁도 아내도 갓난아이도 모든 인연을 뒤로하고 홀로 수행의 길에 오르셨습니다. 그 길은 외로움 그 자체였을지도 모릅니다. 숲속에서 홀로 앉으셨을 때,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밤이 이어졌을 때 부처님도 분명 외로움을 느끼셨을 것입니다. 인간이시니까요. 그러나 부처님은 그 외로움에서 도망치지 않으셨습니다. 외로움을 밀어내려 애쓰지도 않으셨습니다. 그저 그 마음과 함께 앉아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외로움 한가운데에서 부처님은 깨달음을 얻으셨습니다. 외로움이 장애물이 아니라 오히려 수행의 문이 될 수 있음을 몸소 보여주신 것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고요함 속에서 진정한 나를 만난다. 마이너스 외로움은 고통이 아니라 신호다. 마이너스. 불교에서는 감정을 좋고 나쁜 것으로 나누지 않습니다. 기쁨도 슬픔도 분노도 평온도 모두 일어났다 사라지는 마음의 현상일 뿐입니다.
외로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외로움은 실패가 아닙니다. 부족함의 증거도 아닙니다. 외로움은 마음이 우리에게 보내는 신호입니다. 지금 나를 돌아보세요. 지금 마음을 살펴보세요. 우리는 외로움을 느끼면 재빨리 없애려고 합니다. 전화를 걸거나 텔레비전을 켜거나 바깥으로 나가거나. 그런데 부처님은 다르게 말씀하셨습니다. 외로움을 없애려 하지 말고 바라보라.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외로움은 우리가 무언가에 집착하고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있어야 한다는 생각, 혼자면 안 된다는 두려움, 사랑받아야 한다는 갈망. 이런 마음들이 모여서 외로움이 됩니다. 부처님은 그 집착의 뿌리를 보라고 하셨습니다. 뿌리를 보면 외로움은 더 이상 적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이해하는 문이 됩니다. 마이너스 왜 사람 곁에 있어도 외로울까 마이너스. 이상한 일입니다. 가족과 함께 있어도 친구들과 모여도 마음 한구석은 여전히 외롭습니다. 왜 그럴까요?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외로움은 혼자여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기대에 묶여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사람을 만날 때 무의식 중에 기대합니다. 이 사람이 나를 알아주길, 나를 인정해주길, 나를 채워주길. 그런데 그 기대가 채워지지 않으면 마음은 더 허전해집니다. 자식에게도 그렇습니다. 요즘 왜 전화를 안 하지? 명절에도 안 오려나? 이런 생각이 들 때 우리는 자식이 우리 마음을 채워주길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집착이라 부릅니다. 집착은 나쁜 것이 아니라 인간의 자연스러운 마음입니다. 그러나 그 집착이 클수록 외로움도 깊어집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채워주길 바라지 말라. 내 마음은 내가 채운다. 사람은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수 없습니다. 잠시 기쁨을 줄 수는 있어도 영원히 우리를 채워줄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잘못이 아니라 세상의 이치입니다. 진정한 평안은 남에게서 오지 않습니다. 내 마음에서 옵니다. 마이너스 부처님이 말한 고독과 외로움의 차이 마이너스. 외로움과 고독은 다릅니다. 겉으로는 비슷해 보이지만 그 본질은 완전히 다릅니다. 외로움은 결핍입니다. 누군가 있어야 하는데 없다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괴롭습니다. 채우려 해도 채워지지 않으니 더 괴롭습니다. 그러나 고독은 선택입니다. 나는 지금 혼자이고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마음입니다.
고독은 결핍이 아니라 온전함입니다. 부처님은 홀로 앉아있는 시간을 괴로움이 아닌 수행의 자리로 삼으셨습니다. 숲속에서, 동굴에서, 나무 아래에서 부처님은 고독을 즐기셨습니다. 경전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홀로 앉아 고요히 머물러라. 그 안에서 법을 본다. 고독은 나와 함께 머무는 시간입니다. 나를 알아가는 시간입니다. 반면 외로움은 나를 외면하는 시간입니다. 다른 사람을 찾아 헤매는 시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고독을 배워야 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 시간을 귀하게 여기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고독을 두려워하는 자는 진정한 자유를 얻지 못한다. 마이너스 혼자 있는 시간이 수행이 되는 순간 마이너스. 부처님은 깨달음을 얻으신 후에도 자주 홀로 계셨습니다. 제자들이 있었지만 부처님은 일부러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어느 날 제자들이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왜 자꾸 홀로 계십니까? 부처님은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세상과 단절되는 시간이 아니라 마음과 깊이 연결되는 시간이다. 혼자 있으면 마음이 보입니다. 평소에는 바쁘게 살다 보니 마음을 돌아볼 틈이 없습니다. 그런데 혼자 조용히 앉아 있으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불안합니다. 이렇게 있어도 되나? 뭔가 해야 하는 거 아닌가? 그러나 조금 더 머물러 보세요. 그러면 마음이 차츰 고요해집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요함 속에서 지혜가 일어난다. 혼자 있는 시간이 수행이 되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그것은 혼자 있는 시간을 피하지 않을 때입니다. 외로움을 느끼더라도 그 자리에 머물 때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창밖을 바라보세요. 차 한 잔을 천천히 마시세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앉아 있어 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지만 익숙해지면 그 시간이 가장 편안한 시간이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혼자 있을 줄 아는 자가 진정으로 자유롭다. 마이너스 외로움에서 벗어나려 애쓸수록 괴로워진다. 마이너스. 외로움을 느끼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그 감정에서 벗어나려 합니다. 사람을 더 만나고 말을 더하고 관계를 더 붙잡으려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럴수록 마음은 더 지칩니다. 더 많은 사람을 만나도 허전함은 여전하고 더 많이 말해도 마음은 채워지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채우려는 마음이 괴로움의 뿌리다.
우리가 외로움을 느끼는 이유는 뭔가가 부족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미 충분한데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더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비움을 가르치셨습니다. 더 채우려 하지 말고 비우라고 하셨습니다. 기대를 비우고 집착을 비우고 이래야 한다는 생각을 비우라고 하셨습니다. 비운다고 해서 아무것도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비울수록 마음의 공간이 생깁니다. 그 공간에 평온이 찾아옵니다. 외로움에서 벗어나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냥 외로움과 함께 앉아 있어 보세요. 아, 지금 외롭구나. 그렇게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저항하지 않을 때 고통은 사라진다. 마이너스 외로움을 없애려 하지 말고 바라보라. 마이너스. 외로움을 없애려 하면 외로움은 더 커집니다. 싫어하면 싫어할수록 그것은 더 강해집니다. 이것이 마음의 법칙입니다. 부처님은 다른 방법을 가르치셨습니다. 없애려 하지 말고 바라보라고 하셨습니다. 외로움을 느낄 때 조용히 앉아보세요. 눈을 감고 호흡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외로움을 그냥 지켜보세요. 지금 이런 마음이 있구나. 가슴이 허전하구나. 조금 슬프구나. 이렇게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세요. 이것을 불교에서는 알아차림이라고 부릅니다. 알아차림은 부처님이 가장 강조하신 수행법입니다. 알아차림은 판단하지 않습니다. 이 감정은 나쁘다, 이래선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아, 이런 마음이 일어났구나 하고 바라볼 뿐입니다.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외로움을 바라보고 있으면 외로움은 더 이상 적이 아닙니다. 그저 일어났다 사라지는 마음의 현상일 뿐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바라보는 자는 마음에 흔들리지 않는다. 외로움은 사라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외로움과의 관계가 바뀝니다. 외로움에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외로움이 있어도 괜찮아집니다. 이것이 부처님이 가르치신 수행입니다. 없애는 것이 아니라 바라보는 것입니다. 마이너스 나이 들수록 혼자가 되는 것은 자연이다. 마이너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사람이 줄어듭니다. 친구는 하나둘 떠나가고 가족도 멀어지고 함께하던 사람들이 사라집니다. 이것을 슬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 나만 남았을까?
왜 나는 혼자가 됐을까? 그러나 부처님은 다르게 말씀하셨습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것이 무상하다고 말합니다. 무상이란 변한다는 뜻입니다. 만남도 무상하고 헤어짐도 무상하고 삶도 무상하고 죽음도 무상합니다. 나이 들수록 사람이 줄어드는 것은 벌이 아닙니다. 잘못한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자연의 흐름입니다. 인생의 계절이 바뀌는 것입니다. 봄에는 꽃이 피고 여름에는 무성하고 가을에는 열매를 맺고 겨울에는 고요해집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젊을 때는 많은 사람과 관계를 맺지만 나이 들면 자연스럽게 혼자가 됩니다. 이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지혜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변화를 거부하지 말라. 흐름을 받아들여라. 혼자가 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오히려 이 시간을 귀하게 여기세요. 이제는 나를 돌아볼 시간입니다. 마음을 정리할 시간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흐름을 받아들이는 자는 평온을 얻는다. 마이너스 부처님이 외로움 속에서 찾은 것 마이너스. 부처님은 외로움 속에서 무엇을 찾으셨을까요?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으신 것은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가 아니었습니다. 홀로 보리수 아래 앉아 계실 때였습니다. 그날 밤 부처님은 완전히 혼자였습니다. 아무도 곁에 없었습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부처님은 자기 자신을 찾으셨습니다. 부처님이 찾으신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누군가의 인정이 아니었습니다. 세상의 칭찬도 아니었습니다. 부처님이 찾으신 것은 자기 마음의 평온이었습니다. 그 평온은 어디에서도 빼앗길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이 떠나도 환경이 바뀌어도 몸이 늙어도 변하지 않는 평온이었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평온은 밖에서 오지 않는다. 자기 마음에서 온다. 우리는 자꾸 밖에서 평온을 찾으려 합니다. 누군가가 나를 사랑해주면, 누군가가 나를 인정해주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진정한 평온은 내 안에 있습니다. 아무도 없어도, 아무 일도 없어도 그저 나로 존재하는 것만으로 충분하다는 것을 아는 것. 그것이 부처님이 외로움 속에서 찾으신 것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자신을 등불로 삼아라. 마이너스 외로움은 수행의 문이다. 마이너스. 여러분, 여기까지 함께 걸어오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외로움은 잘못이 아닙니다.
부끄러운 것도 아닙니다. 외로움은 마음이 성숙해지는 문 앞에 서 있다는 신호입니다. 부처님도 외로움을 겪으셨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그 외로움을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한가운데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깨달음을 얻으셨습니다. 외로움은 수행의 문입니다. 우리가 외로움을 느낄 때 그것은 마음이 우리를 깊은 곳으로 초대하는 것입니다. 이제 나를 돌아보세요. 이제 진짜 나를 만나세요. 오늘부터 외로움을 대하는 방식을 조금만 바꿔보세요. 외로움을 없애려 애쓰지 말고 그 마음과 잠시 함께 앉아보세요. 아침에 일어나 차 한 잔을 마시며 조용히 앉아 계세요. 창밖을 바라보세요. 호흡을 느껴보세요. 지금 이 순간 나는 혼자이고 그것으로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것입니다. 마음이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씩 익숙해지면 그 시간이 가장 평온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외로움을 피하지 않는 순간 수행은 이미 시작된다. 마이너스 혼자여도 괜찮습니다. 마이너스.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혼자가 됩니다. 그것은 슬픈 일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이제는 나를 돌아볼 시간입니다. 외로움을 느낄 때 자책하지 마세요. 왜 나는 이럴까? 왜 나는 약할까? 이런 생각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냥 아, 지금 외롭구나 하고 인정하세요. 그리고 그 마음과 함께 앉아보세요. 차 한 잔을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며 호흡을 느끼며 그렇게 조용히 나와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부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고요히 앉아 있을 때 부처님의 가르침은 마음속에서 빛을 발합니다. 오늘 하루 외로움을 없애려 애쓰지 말고 그 마음과 잠시 함께 앉아보세요. 그 자리가 부처님이 걸으셨던 고요한 수행의 자리일지도 모릅니다. 혼자여도 괜찮습니다. 외로워도 괜찮습니다. 그 마음과 함께할 수 있다면 우리는 이미 수행자입니다. 부처님의 자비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외로움을 피하지 않는 순간 수행은 이미 시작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